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계속해서 성경과 어, 한국의 상고사, 어, 한국의 고대사와 어, 성경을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 시간 계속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요하 문명의 우수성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리고요. 또 요하 문명의 지류들을 말씀드리다가 말았습니다. 자, 흑룡화 문화, 어, 이것은 비씨 육천이백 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중국 국경 내에서요, 가장 규모가 크고 오래된 신석기 집단의 거주지의 유적인데요. 어, 천구백팔십이 년 대릉하의 지류인 망후하 상류 우측 연안 구릉에 위치한 흑룡 와촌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어, 비씨 육천이백 년까지 올라가는 신석기 문화 유적으로요, 현재 중국 국경 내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오래된 신석기 집단 거주지입니다. 강원도 등 한반도에서도 흡사한 유적이 예, 발굴되는데요. 그 가운데 옥귀걸이, 예, 빗살무늬, 빗살무늬 토기 등이 발굴되었습니다. 자, 요하 문명의 주도 세력은요, 북방계로서요, 어, 중원 지역을 주도한 남방계와 다른, 어, 독자적인 문화권을 형성하고 있었음을 알게 합니다. 자, 흑룡화 문화는요, 천구백팔십이 년, 어, 대릉하의 지류인 망우와 상류 우측 연안 구릉에 위치한 흑룡와촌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예, 비씨 육천이백 년까지 올라가는 신석기 문화 유적으로요, 현재 중국 국경 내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오래된 신석기 집단 거주지입니다. 여기에서 발굴된 옥귀걸이는요, 세계 최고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옥귀걸이는요, 단동에서 가까운 요녕성 수암현에서 나는 수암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당시에 이미 내몽골과 요동 간에 교류가 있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데요. 이와 유사한 옥귀걸이가 우리나라 강원도 고성군의 문암리 선사 유적지에서 발견되었는데요. 문암리 유적지는 비씨 육천 년 이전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흑룡화 문화의 옥귀걸이가 비슷한 시기에 만주를 거쳐서 한반도에 전해졌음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 옥귀걸이는 시차를 두고 일본과 중국, 중원 지역에도 전해졌습니다. 흑룡화 문화 유적지에서는요, 어, 빗살무늬 토기, 줄무늬, 어, 줄문 토기도 발견되었습니다. 이 빗살무늬 토기는요, 시베리아, 만주, 한반도, 일본으로 이어지는 북방계 문화 지역에서만 발견이 되고요. 어, 중국의 중원 지역에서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한반도 최고의 문암리 유적과 이보다 약간 늦은 강원도 양양군의 오산리 유적에서도 빗살무늬 토기가 발견되었습니다. 옥기거리와 빗살무늬 토기의 분포 현황을 보게 되면요, 요하 문명의 주도 세력은 어, 북방계로서요, 어, 중원 지역의 항하 문명이나 장강 문명을 주도한 남방계와는 어, 다르고요. 어, 만주와 한반도는 중원 지역과는 다른 독자적인 문화권을 형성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해 문화인데요. 이것은 어, 이 문화는 비씨 오천이백 년까지 소급이 됩니다. 어, 천구백팔십이 년 요녕성 서부 의무려산 동쪽의 부신 몽고족 어, 자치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위계적으로 배열된 방유적지가 발굴되었는데요. 이미 사회 조직이 분화되었음을 알게 하는데요. 빗살무늬 토기와 사회적 분업을 통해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는 이 다양한 옥기 등도 발굴이 되었습니다. 사회 문화는요, 천구백팔십이 년 요녕성 서부 의무려산 동쪽의 부신 몽고족 자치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사회 문화는 서기전, 그러니까 비씨 오천육백 년까지 소급이 되는데요. 여기서는 위계적으로 배열된 방유적지가 발굴되었는데요. 이는 당시에 이미 사회 조직이 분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의식의 발전 정도를 보여주는 용 형상물인 석소룡이 발견되었고요. 어, 빗살무늬 토기와 다양한 옥기 등도 발굴이 되었습니다. 옥기는 사회적 분업을 통해 만들어진 것으로 어, 보이는데요. 자, 어, 홍산 문화입니다. 홍산 문화는 어, 비씨 사천오백 년까지 소급이 됩니다. 그래서 홍산은 적봉의 동북방에 있는 산의 이름인데요. 어, 홍산 문화 말기의 우하량 유적은 초기 국가 단계 진입 증거를 보여줍니다. 적석총이 유명한데요. 이것은 고구려, 백제, 일본으로 이어지는 북방계통의 묘제이고요. 내몽고에서부터 요하유역, 한강유역, 일본 등에 산재합니다.
홍산은 적봉의 동북방에 있는 산의 이름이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몽고와 요녕성의 접경 지역인 적봉, 조양, 능원, 객좌, 건평 등을 중심으로 유적지, 유적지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홍산문화 아, 만기는 예, 비씨 삼천오백에서 비씨 삼천 년에 해당하는 우하량 유적은요, 거대한 제단, 여신묘, 적석총 이런 것을 갖추고 있어서요, 이 시기에 초기 국가 단계에 진입한 것으로 봅니다. 이 초기 국가는요, 고조선, 예, 고조선의 발상지로서요, 그리고 하나라를 멸망시킨 상나라의 근거지로서 어, 거론되고 있습니다. 적석총은요, 고구려, 백제, 일본으로 이어지는 북방계통의 묘제입니다. 적석총 유적은요, 내몽고에서부터 요하유역, 어, 집안시와 통하현 일대, 한강유역, 일본 등에 산재해 있습니다. 홍산문화 지역은 이 청동기 시대로 가면요, 적봉 일대의 하가 점하, 점하층 문화로 비씨 이천오백에서 비씨 천오백 년까지, 그 다음에 하가 점상층 문화는 비씨 천오백 년에서부터 비씨 칠백 년까지 조양 일대의 유형 자문화 등으로 이어집니다. 어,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 어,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요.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자, 신랑이 더디 올 때에도 깨어 기다리라는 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자, 한밤의 혼인 예식은 완전히 틀어진 듯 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신랑은 오지 않고 처녀들은 졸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불은 꺼져버렸습니다. 처녀들의 반이 예식의 시작을 보지 못하고 결국 신랑의 명령으로 혼인 예식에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내용을 보면 어, 그런데요. 이보다 더 비참한 혼인 예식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이렇듯 크게 틀어진 혼인 예식에 담긴 이야기들은 곧 다시 재림하실 하늘의 신랑에 대한 교훈을 저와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신랑이 더디 오므로 그랬는데요. 제일 먼저 살펴볼 것은 신랑이 늦게 도착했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분께서 늦은 이유에 대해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분명 어, 그분은 멀리서 오고 있었을 것입니다. 날씨나 여러 환경적 요인 때문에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유가 어찌 되었든 그분은 사람들의 예상보다 늦게 도착을 했는데요. 신랑이 아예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려던 참이었습니다. 신부의 친구들조차 그분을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분은 혼인예식이 예정되어 있던 시간을 한참 지나 자정이 되어서야 도착을 했습니다. 혼인예식을 무시해서 신랑이 늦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오 절에 보시면 신랑이 오는, 오는 것이 더딤으로 매우 늦어져서 쉬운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분에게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도착하자마자 단호하게 예식을 시작하는 것으로 보아 혼인을 어, 주저하거나 결단을 내리지 못해 늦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 더디 왔다고 해서 그가 혼인 예식에 관심이 없었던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일 절부터 어, 십사 절까지 이 본문에서 신부를 향한 신랑의 사랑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비유에 분명하게 언급되지는 않았지만요. 분명 그분이 늦은 데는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현대 문화 혼인, 현대의 혼인 문화에서 신랑이 그 정도로 늦게 온다면 모든 사람이 집으로 가고 예식은 취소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혼인 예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현대 혼인 문화의 그것과는 전혀 다른 개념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 시대의 혼인을 기억해 보면은요, 전형적인 유대인의 결혼은 세 부분으로 나뉘어서 몇 달에 걸쳐 진행이 되었습니다. 예, 첫 번째 단계는요, 법적 혼인 계약으로서 주로 부모들이 주관을 했고요, 지참금을 지불함으로써 계약이 성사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요, 약혼 기간으로 약혼식에서 서약과 선물을 교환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약혼 기간은 일 년이나 지속되기도 했습니다. 새 신랑은 그동안 생계를 준비해야 할 책임이 있었고요. 신부와 함께 살게 될 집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약혼 기간 동안에 신랑 신부의 육체적 결합이 없다 해도 혼인은 이미 구속력을 지니고, 지니기 때문에 이혼으로만 종료될 수 있었습니다.
어, 세 번째 단계는요, 약혼 기간이 끝날 때 열리는 혼인잔치입니다. 혼인잔치가 끝나야만 신부는 남편의 집으로 갈 수 있었고요. 온전한 연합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비유에서 말씀하시는 예식이 혼인잔치, 즉 축제의 마지막 단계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혼인잔치는 공동체가 함께 치르는 의식으로서요, 보통 일주일씩 가기도 했는데요. 잔치가 시작될 때 신랑과 신랑 친구들은 신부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신랑의 도착은 중요한 의식 절차였던 것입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님 믿고서 주를 사랑하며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주의 뜻을 따라 나 살기 원하며 이 세상 있을 동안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모든 마음 들여 주위에 일하며 내 주의 말씀 따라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모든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또 밖으로는 이뤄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증거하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하여 믿음으로 신실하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